이피비 버튼을 정차할 때까지 길게 눌러 차량을 정지시킵니다. 비상제동 후 정차되는 모습입니다.
가속 페달을 밟지 않고 이피비를 작동시키는 경우입니다.
약 팔십 킬로미터까지 가속 후 이피비 버튼을 작동하는 상황입니다. 비상제동 후 정차되는 모습입니다.
크루즈를 작동한 상태에서 이피비를 작동시키는 경우입니다.
에이디에이디로 정속주행 중 이피비 버튼을 작동하는 상황입니다. 비상제동 후 정차되는 모습입니다.
가속 페달 밟지 않고 이피비를 작동시키는 경우입니다.
약 팔십 킬로미터까지 가속 후 이피비 버튼을 작동하는 상황입니다. 비상제동 후 정차되는 모습입니다.
크루즈 컨트롤이 작동된 상태에서 이피비를 작동시키는 경우입니다.
에이디에이디로 정속주행 중 이피비 버튼을 작동하는 상황입니다. 이 기능은 비상시에만 사용해야 합니다. 삼 초 안에 시동 버튼을 세 번 누르면 시동이 꺼집니다.
그래서 하나, 둘, 셋. 시동 정지됐고 브레이크 정상 작동하고 있는 거 보이고 정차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파킹 들어가고 파킹 브레이크 들어갔습니다.
오케이.
삼 초 동안 시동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시동이 꺼집니다.
칠십 킬로미터 길게 누르겠습니다. 꺼지고 브레이크 밟아보겠습니다. 네, 브레이크 정상적으로 작동하고요. 파킹, 정지까지.